남편이 내 죽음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저는 그저 웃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평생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주겠다던 그 남자의 약속은 거짓말이었습니다. 수십 년을 파출부 노릇하며 뒷바라지했건만
죄송합니다. 환자분은 위암 말기입니다.
제게 돌아온 건 위암 말기라는 시한부 선고였죠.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. 선고를 받은 그날부터 무심하던 남편이 세상에 둘도 없는 천사가 된 겁니다.
여보, 내가 미안해. 당신 없으면 나 어떻게 살아?
그 절절한 목소리에 속아 넘어갈 뻔했습니다. 제가 잠든 줄 알고 거실로 나간 남편이 서랍 깊숙이 숨겨둔 보험 증서를 꺼내며 입꼬리를 실룩거리는 그 추악한 미소를 보았기 때문이죠. 지인들에게 우리 집사람 불쌍해서 어쩌나 하며 동네방네 눈물쇼를 하고 다니는 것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마지막 정밀 검사 결과를 듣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. 남편은 제 손을 꼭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.
선생님, 이제 정말 준비해야 하나요?
환자분, 정말 죄송합니다. 저희가 오진을 내린 것 같습니다. 다시 정밀 검사 해본 결과 저번에는 다른 환자분과 차트가 바뀐 것 같습니다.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.
남편의 얼굴은 순식간에 흙빛으로 변했습니다. 저는 그를 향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
여보, 나 안 죽는데 당신 덕분이야.
집에 도착하자마자 남편은 화장실로 달려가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노려봤습니다.
하, 미치겠네.
그때 화장실 문 밖에서 제가 이야기했습니다.
여보, 나 알고 있었어요.
남편이 깜짝 놀라 화장실 밖을 나왔습니다.
뭘, 뭘 알고 있었다는 거야?
당신이 밤마다 보험 증서 보던 거, 계산기 두드리던 소리 다 들었어요. 처음엔 너무 서러웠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 우습더라고요. 나도 변호사 사무실에 다녀왔어요. 유언장 쓰러. 내가 죽으면 모든 재산과 보험금을 동생에게 주고 당신한테는 단 한 푼도 안 준다고요. 근데 이제 우리 앞으로 몇십 년은 더 같이 살아야 하는데 어쩌실 거예요?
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.
당신이 나한테 해준 그 친절, 그 정성? 매일 똑같이 해주셔야 할 거예요. 안 그러면 이 유언장 당장 공증받으러 갈 테니까요. 내가 언제 또 아플지 모르잖아요.
저는 창문을 활짝 열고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.
다시 태어난 기분이네. 정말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.
아내의 죽음을 기다리던 이 남자는 이제 끝없는 삶을 견뎌야 합니다. 그것도 모든 것을 들킨 채로요.